말씀을 전합니다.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듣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천로역정 강해 오십이 번째고요. 생명수의 강과 곁길 초원, 예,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말씀을 잠깐 보겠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보면 어, 느낌이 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강, 그냥 강이 아니에요. 강의 이름이 뭐야고요? 하나님의 강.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그리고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신다. 인간에게 살면서 정말 없어서는 안 될 것이 뭐예요? 물이죠, 물. 그리고 먹을 것, 양식, 곡식. 그래서 주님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시고, 그리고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싹을 나게 하셔서 복을 주신다. 기름방울도 떨어지게 하시고. 자, 그리고 이 십삼 절 보겠습니다. 자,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대요. 여러분, 그 초원 언덕이 뭐로 옷 입었다고요? 양떼로. 양들이 가득하다는 거예요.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그럼 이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요? 하나님께서 교회에 부흥을 주실 때 일어나는 현상이라는 거죠. 그죠? 하나님의 말씀이 막 차고 넘쳐서 흘러가서 사람들이 그 말씀을 먹고 양식을 먹고 성령의 기름, 기름 부음을 받고 충만함 받고, 그래서 사람들이 초장에, 초장은 교회죠. 그죠? 양떼로 옷 입었다. 가득한 그런 양떼가 채워져서 사람들이 다 즐거워 외치고 노래하는 이것을, 이것이 바로 부흥인 줄 믿습니다. 자, 이 말씀을 보면서 이 부흥은 어느 한 사람의 힘으로, 어떤 소수의 힘으로, 어떤 우리의 노력으로 되지 않고요, 하나님이 그냥 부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것 인간의 힘으로 내리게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가뭄이 너무나 극심한 이때에 그 계절에 비가 정말 필요하고 산에서 산불이 나가지고 막 며칠 동안, 막 몇 개월 동안 불이 꺼지지 않아요. 그러면 그 불을 끄는 방법 하나는 비가 내려야 되거든요. 가뭄을 극복하는 것은 비가 내려야 되는데 과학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셔야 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부흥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전적으로 부흥을 내려주실 때, 부흥이 임하게 하실 때에 그 부흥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죠? 초월적인 역사. 이 부흥을 우리 모두가 꿈꾸고 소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이 땅의 한국 교회 전체에 이러한 하나님의 부흥이 있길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가 부흥하면 가정이 살아요. 나라가 삽니다. 여러분, 부모가 살고요, 우리 자녀들이 살 줄 믿습니다. 그죠? 우리 평양 대부흥 운동을 통해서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 운동을 통해서요, 그 부흥이 일어나니까요, 사람들이 변화가 되고 술집이 문을 닫고 막 노름을 끊어버리고 중독이 끊어지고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나라 현상을 보면서 참 마음이 아파요. 그죠? 묻지마 범죄, 살인사건, 어떻게 사람의 힘으로 감당할 수가 있습니까? 제가 이러한 것을 보면서 더 간절하게 기도하게 되는 것은 정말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이 땅의 교회를 부흥시켜 주시옵소서. 그냥 내 교회, 내 교회만 잘 돼야지, 내 교회만 커져야지, 이런 이기적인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전체 이 나라의 또 이 세계의 교회가 부흥함으로 그러한 악한 영에 붙들리고 또 연약한 정신과 죽은 영혼들이 다시 살아나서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왜 제 이야기를 서두에 했냐면, 자, 오늘 천로역정에 보면 이 크리스천과 소망이 하나님의 강에 딱 도착을 합니다. 우리 백팔십구 쪽이거든요. 백팔십구 쪽. 자, 백팔십구 쪽에 보면, 자, 제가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보매 그들이 길을 가다가 쾌적한 강가에 이르렀는데 다윗 왕은 이 강을 가리켜 하나님의 강이라 불렀고 요한은 생명수의 강이라 불렀다. 어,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의 일 절에 나와요. 생명수의 강, 하나님의 강, 다 같은 거예요. 지금 이들이 크리스천과 소망이 지금 어, 굉장히 이 데마를 통해서 영적 에너지를 너무나 소모했습니다. 이 데마가 막 유혹했잖아요. 막 끌어들였잖아요. 그때 막 영적인 싸움이 너무나 치열했어요. 그전에는 허영의 시장에서 힘을 빼앗고 데마라는 사람을 통해서 힘을 다 쏟았어요. 그때 하나님이 이들에게 이 하나님의 강에 이르게 하십니다. 그죠? 뜻하지 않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성도들에게, 힘든 교회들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생명수의 강을 넘쳐 흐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명수의 강을 통해서 이들이 회복이 돼요. 회복. 자, 이들이 이 강물을 마시니까요, 막 너무나 시원해요. 막 너무나 시원하고 그들의 지친 마음에 활기를 주었습니다. 여러분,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무리 육신이 건강해도요, 영혼이 죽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왜 부족할 것이 없는 사람들이 왜 자살을 합니까? 영혼이 죽었기 때문인 것이죠. 영혼이 병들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 지친 마음의 활기를 누가 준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자, 강 양편에는 각종 열매를 맺는 푸른 나무들이 서 있었어요. 그 잎사귀들은 배탈을 예방하고 여행으로 인해 피가 불결해진 자들이 자칫 걸리기 쉬운 각종 질병들을 막아줌으로 그들은 그 잎사귀들을 따먹었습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내용이죠. 시편 이십삼 편에 나오죠. 철을 따라 과실을 많이 맺고, 그죠? 이 잎사귀가 너무 푸른 강변에 세워진 그 나무들, 이게 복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붙어있는 자, 하나님으로부터 그 활기와 힘과 생수의 강을 마신 자들은 이렇게 회복이 되고 힘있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좋은 강을 만났는데, 자, 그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바로 우리 백구십일 조 보면 그들이 얼마 가지 않아서 가운데 부분이거든요. 조금 위에, 가운데에서 위에, 그들이 얼마 가지 않아 강과 강이 갈라지는 곳이 나타났다. 여기서 그들은 적잖이 실망했지만 길을 벗어나려 하지는 않았다. 그런데 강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길은 더 험해졌고 그들의 발은 여행으로 인해 부르텄다. 순례자들의 마음도 길로 인해 매우 낙심되었다. 여러분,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 하다가 힘들어요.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 막 내려놓고 싶기도 하고, 자녀 키우는 것도 너무나 힘들고, 부모를 부양하는 것도 힘들고, 일하는 것도 힘들고, 사방으로 막 우겨쌈을 당한 것처럼 너무나 힘들 때에 과연 하나님이 계십니까? 하나님이 정말 나를 도와주고 있습니까?
막 그렇게 낙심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지금 이 크리스찬과 소망이 낙심이 되었어요. 낙심. 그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강력한 유혹이 뭘까요? 유혹이 뭘까요? 쉬운 길로 가는 유혹이에요. 자, 그게 뭡니까? 곁길 초원. 여기 나오죠, 중간에. 자, 읽어볼게요. 그들은 계속 나가면서 길이 더 좋아지기를 바랬다. 그러다가 그들 앞쪽으로 초원 하나가 나타나는데 이 초원은 길 왼편에 있었으며 그리로 들어가는 층계식 문도 하나 있었다. 이 초장은 곁길 초원이라 불리는 곳이었다. 이름 자체가 뭐예요? 곁길이에요. 곁길. 바른 길로 아니에요. 곁길로 빠지기 쉽게 유혹을 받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곁길로 빠지면 안 됩니다. 아멘. 예, 우리가 가야 할 길은 한 길밖에 없습니다. 담 넘어도 안 되고요. 힘들다고 돌아가도 안 돼요. 지금 크리스천이 여기까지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유혹이 있었어요. 얼마나 많은 유혹들이 있었습니까? 사자가 있었고요. 막 유혹하는 사람이 있었죠. 담 넘는 사람이 있었죠. 그러면 그런 사람들 보면 어, 나도 그렇게 담 넘어갈까? 유혹을 받는다는 것이죠. 근데 지금 곁길 초원을 만났습니다. 자, 그때요, 여기서 누구의 마음이 흔들린지 아세요? 책 읽어오신 분? 앞에서는 데마가 유혹할 때 누가 유혹받았죠? 소망이 유혹받았죠. 이번에 누가 유혹받을까요? 크리스찬이 유혹을 받아요. 아, 제가 이거 보고요, 우리가 앞길을 갈 수가 없구나. 아무리 믿음이 좋다 막 자랑할지라도 어느 순간 우리의 믿음이요, 이렇게 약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밑에 볼게요. 크리스찬, 제가 바라던 대로 여기 편한 길이 있습니다. 자, 착한 소망씨, 우리 함께 이리로 건너갑시다. 어, 제가 이거 보면서요, 눈을 의심했어요. 이게 과연 정말 크리스찬일까? 크리스찬이 맞아요. 그렇게 믿음 좋았던, 그렇게 소망을 붙잡았던, 소망에게 절대로 데마의 말을 듣지 말라고 했던 이 크리스찬이요, 지금 본인이 흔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공동체가 필요한 거예요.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랬어요. 항상 깨어 있어라 그랬어요. 우리는 항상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이죠. 자, 이때 소망이 오히려 역으로 크리스찬에 뭐라고 말합니까? 하지만 이 길이 만약 우리를 바른 길에서 벗어나게 하면 어떡하지요? 근데 크리스천이요, 그냥 넘겨짚고 말해요. 뭐라고 말합니까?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보세요. 이 길이 본래 길을 따라 뻗어 있지 않습니까? 지금 막 넘겨짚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누굴 만나죠? 헛된 확신을 만납니다. 헛된 확신. 자, 우리 백구십이 쪽 위에서 한 세 번째 줄. 이때 앞을 바라본 그들은 한 사람이 자기들처럼 그 길을 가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 사람의 이름은 무엇이라고요? 헛된 확신이었는데 크리스천 일행은 그를 불러 이 길이 어디로 통하느냐고 물었다. 그가 대답했다. 뭐라고 대답했어요? 천성문으로 통하지요. 이 말이 맞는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맞아요? 틀려요? 틀린 것입니다. 왜요? 이 사람의 이름이 뭐예요? 헛된 확신이죠. 오전 예배 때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주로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랐어요. 근데 그들이 서기관이라고 지금 율법을 가르친다고 했어요. 그들이 가르친 율법 안에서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을까요? 못할까요? 발견할 수 없어요. 서기관을 따라가면 그들은 웅덩이에 빠지고 지옥에 가는 거예요. 지금 헛된 확신 따라가면 어디로 가는 거예요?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헛된 확신을 경계하라는 말씀이면서 동시에 우리도 헛된 확신을 갖지 말아야 한다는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그릇된 확신, 그릇된 확신은 잘못된 지식에 근거합니다. 이단이 왜 그들이 잘못됐습니까? 열심히 있잖아요. 열심히 교회 다니잖아요. 근데 그들 안에 확신이 있지만 헛된 확신인 것이죠. 교주가 죽지 않는데요. 절대 안 죽는데요. 이게 뭐예요? 헛된 확신인 거죠. 헛된 확신. 지금 이 헛된 확신이요, 천생문으로 통하죠. 그러면 믿음이 약한 사람은요, 이 헛된 확신의 말을 딱 듣고, 아, 그렇습니까? 야, 우리가 잘 찾았구나, 따라가야겠구나 하지 않겠습니까? 자, 보세요. 크리스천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것 보세요. 제가 그럴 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우리가 올라, 올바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겠지요. 그죠? 헛된 확신이 천성문으로 통하는 길이라고 이 말을 듣고 크리스천은 막장구를 쳤어요. 우리가 지금 잘 가고 있다. 봐라, 저 사람도 이 길이 바른 길이다라고 하지 않느냐. 자, 근데 헛된 확신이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되었어요? 웅덩이에 빠져버렸습니다. 안 보이는 거예요. 헛된 확신이 그 말을 하고 먼저 갔는데 안 보여요. 보니까 웅덩이에 빠져가지고 몸이 어떻게 됐습니까? 몸이 갈갈이 찢어지고 말았다. 자, 이걸 뭘 말해주면요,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사람들의 받을 심판을 말합니다. 그리고 헛된 확신, 본인이 당할 심판을 말해요. 자기는 천성문으로 갈 줄 알고 갔지만 잘못된 길로 빠져버린 것입니다. 나는 반드시 이것이 바로 천국길이야. 저렇게 힘들게 믿음 생활할 필요 없어. 근데 그는 결국 헛된 확신에 빠져서 깊은 웅덩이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헛된 확신은 구덩이에 떨어지자마자 몸이 갈갈이 찢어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지금 헛된 확신도 그렇고 크리스천도 그렇고, 크리스천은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이 길이 가, 맞는 길인지 이들은 화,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넘겨짚고 이 길로 가자라고 했고 그 가운데 헛된 확신을 만났습니다. 우리가 크리스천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육신의 생각이 이렇게 위험하다는 거예요. 자기 확신, 육신의 생각. 여러분, 육신의 생각은 뭡니까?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평안과 생명인데, 육신의 생각을 갖고 가득하면 자기 생각만 옳은지 알아요. 그리고 쉬운 길로만 가고 싶은 유혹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크리스천은 지금 육신의 생각에 빠졌고 헛된 확신도 마찬가지로 육신의 생각에 빠져서 길을 가다가 웅덩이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자, 헛된 확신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그죠? 다시 말하면 크리스천과 소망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데 사람의 말을 듣고 그 사람 말을 따라갈 뻔했다는 것이죠. 사람을 의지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사야 이 장 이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쇠말 가치가 어디 있느냐. 그래서 쇠말 가치가 어디 있느냐. 너무나 힘들 때, 너무나 어려울 때, 이 길이 너무나 힘들어서 이 길로 가야 할까 말까 할 때에 우리가 가장 물어봐야 할 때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여호수아 구 장을 보니까요, 히위 족속 기브온이 나와요. 하나님이 가나안 족속을 다 물리치라고 명령했는데 그들이 어, 막 거짓말로 우리가 멀리서 왔습니다. 옷도 헤어지고 음식에도 곰팡이가 폈습니다. 속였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 조약을 맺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정적으로 실수했던 게 뭡니까? 거기 구 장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그들이 하나님께 묻지를 않았더라. 그래요. 그게 그들의 잘못된 행위였던 것이죠.
그냥 눈에 보이는 것, 그냥 감정에 따라서 그냥 그들과 화친 조약을 맺었는데 그들은 화친할 대상이 아니라 전멸을 해야 될 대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육신의 생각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오늘 이 천로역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헛된 확신을 가진 인간을 의지하는 자는 어떻게 될 것인가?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잠언 우리 이십오 장 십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환난 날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잠언 이십구 장 십구 절, 잠언 이십구 장 십구 절 말씀, 잠언 이십오 장 십구 절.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 부러진 이와 진실하지, 아, 부러진 이와 미골된 발 같으니라. 예, 그러니까 진실하지 못한 자, 여기 지금 천로역정에서는 헛된 확신을 의지한 거예요. 헛된 확신을 의지하는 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의지하, 의지하는 자는, 의뢰하는 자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다. 그러니까 이러한 큰 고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자를 의지하는 자는 부러진 이, 힘이 없잖아요, 여러분. 위골된 발, 부러졌다는 거예요. 부러진 발에 누가 뭘 의지하겠어요? 걸을 수도 없잖아요. 그죠? 그 사람 등에 업힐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과 같다. 그죠? 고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엄청 아프겠죠. 이가 부러지면 얼마나 아픕니까? 그죠? 발이 골절되면 얼마나 아파요. 그러한 고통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저와 여러분은 일평생 오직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래야 우리도 참된 확신을 가질 수 있어요. 거짓된 확신이 아니라 참된 확신. 우리가 말씀에 근거할 때, 바른 교육을 받을 때 우리가 이단에 빠지지 않고 사이비 종교에 빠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말씀만이 저와 여러분을 옳은 길로 인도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자, 계속 책을 잠깐 보겠습니다. 자, 백구십이 쪽 밑에서 한 여덟 번째 줄 위에 보면 소망이 말했다. 여기가 어딥니까? 어딥니까? 크리스천. 크리스천은 자기가 친구를 잘못 인도하지 않았나 생각하면서 잠자코 있었다. 그러자 갑자기 천둥 번개가 치고 비가 억수같이 퍼붓더니 물이 길 위로 철철 넘치, 넘치기 시작했다. 자, 하나님께서요, 환경을 통해서 깨닫게 할 때가 있어요. 요즘같이 어떤 재난을 통해서나 또 우리 한국 사회에 지금 막 그런 묻지마 범죄 막 대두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우리 마음이 불편하지만 동시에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어, 정말 내가 믿음대로 살고 있는가, 교회가 정말 믿음대로 세워져 가고 있는가, 한국이라는 사회가, 교회가 정말 믿음으로 잘 세워져 가고 있는가, 네, 돌아보게 만든다는 것이죠. 여러분, 천둥번개가 치고 억수같이 비가 막 쏟아지니까요, 이게 뭔가 좀 무섭잖아요. 뭔가 위기감이 느껴지잖아요. 그럴 때 사람이 자기를 돌아볼 수가 있는 것이죠. 실제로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틴 루터는요, 그가요, 아마 친구랑 같이 길을 가다가 천둥 번개가 딱 쳤는데 친구가 맞고 죽었어요. 그때 그가 엎드립니다. 주님, 나를 어, 어떻게 어떻게 하시면 제가 수도사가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경험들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 어떤 하나님의 어떤 그 어떤 깨, 깨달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들이 지금 어떤 내용을 말하냐면, 자, 밑에서 두 번째, 어, 크리스천, 이 길이 잘못된 곳으로 빠질지 누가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소망, 저는 처음부터 이럴 것 같아서 당신에게 부드럽게 주의를 주었던 것입니다. 좀 더 분명하게 주의를 주었으면 하는 생각도 했지만 당신이 저보다 연장자라서 참았지요. 그러니까 이 소망이 크리스천보다 나이가 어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싶어도 연, 후배니까 강하게 말을 못했던 거예요. 자, 근데 크리스천이요, 참 겸손합니다. 자, 백오십삼 쪽 맨 위에 볼게요. 착한 형제요, 이제부터는 거리낌 없이 말하십시오. 제가 당신을 잘못 인도해서 이런 급박한 위험에 처하게 했으니 미안합니다. 제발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나쁜 의도로 이렇게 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나이가 많고 또 자기가 연장자고 자기가 뭔가 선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인정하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그죠? 자기가 잘못한 것을 알지만 이렇게 공식적으로 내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달라고 한 말을 하기가 쉽지 않지만 크리스천은 겸손하게 저를 용서해 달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랬더니 소망이 뭐라고 말합니까? 형제여 안심하십시오. 당신을 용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상황도 좋아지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망도요, 참 어, 뭐랄까요? 그 사람의 마음을 받아주고 그리고 격려해주고 있어요. 상황이 좋아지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크리스천이 이렇게 말하죠. 돌아가 보도록 힘써 봅시다. 그죠? 여러분 잘 보세요. 여러분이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믿음 생활 하다가 잘못된 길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러면 거기서 새로운 길을 만들어야 돼요? 돌아가야 됩니까? 뭐가 가장 안전한 것이죠? 근데 한참 와 있거든요. 너무나 많이 와버렸거든요. 그러면 돌아가려면 너무나 시간이 걸려요. 그러면 다시 새로운 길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돌아가야 됩니까? <laughs> 돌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돌아가야 안전한 것입니다. 돌아가는 게 쉽지 않아요. 근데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혁이 뭡니까? 개혁? 마틴 루터가 개혁을 일으켜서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종교개혁은 새로운 것을 만든 게 아니라 본질로 돌아가자라는 운동에서 시작한 것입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죠? 말씀으로 돌아간 게 개혁이었어요. 개혁. 처음 것으로 돌아가는 것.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거 있잖아요. 다 선배들이 믿었던 거예요. 새로운 게 없습니다, 사실. 근데 그 원래 본질을 믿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일어난 것이지, 문제가 일어나면 우리는 자꾸 새로운 것을 찾으려고요. 어? 다른 거 해볼까? 이거 해볼까? 여기로 가볼까? 저기로 가볼까? 그게 아니라 우리가 곁길로 왔다면 다시 원길로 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자, 백구십삼 쪽 맨 밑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네 번째 줄 위에 이때 그들은 어디선가 자신들을 격려하기 위해 들려오는 음성을 들었다. 곧 큰 길 곧 내가 전에 가던 길을 마음에 두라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돌아가는 것이 사는 길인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백구십사 쪽 어, 위에 부분까지만 할 건데요. 여러분 아마 책을 읽어보시, 읽어보신 분들 어, 다시 돌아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예, 이들이 지금 다시 왔던 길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너무나 어려워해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백구십사 쪽 위에서 위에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뒤로 돌이켜 과감히 나아갔다. 그러나 날이 몹시 어둡고 홍수는 높이 밀어닥쳤으므로 그들은 돌아가다가 아홉 내지, 아홉 번 내지 열 번 정도 물에 빠져 죽을 뻔하였다. 그들은 무진애를 써보았지만 그 밤 안으로는 계단식 문에 다시 도달할 수 없었다. 왜냐하면 그 계단식 문을 통해서 여기로 왔거든요. 그러니까 계단식 문을 발견해야 됩니다. 근데 그 문까지 가기가 너무나 어려웠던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곁길로 빠졌다가 다시 돌아오는 것이 그렇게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빠지라 말라, 빠지지 말라는 거예요. 빠져서 오래 가도 돌아가야 되고요. 그 길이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처음부터 곁길로 빠지지 말고 옳은 길로 가야 하라라고 이 책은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힘들고 지칠 때마다 하나님의 강을 만나게 하시고, 교회가 약화되고 힘들 때에 하나님이 또 은혜를 부어주셔서 다시 일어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요, 그것이 오래 가지 않을 수 있어요. 갑자기 고난을 만날 수 있고요. 그럴 때 그리스도인들은 곁길로 빠지고 싶은 유혹을 받을 수 있지만 곁길로 빠지지 마시고 주님의 길을 따라 우리가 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가다가 잘못된 헛된 확신에 빠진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요. 나조차도 헛된 확신에 빠져서 아니야, 이 길로 가야 되라고 할 수 있어요. 그때 우리가 어디에 말씀, 어디에 집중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되고요. 믿음의 동료들이 잘못된 길로 가는 사람들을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교회를 다니는 것이고 믿음 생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래 돌아가는, 본래 왔던 길로 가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곁길로 빠지지 말고 우리가 주님의 길, 이 길을 끝까지 인내하며 걸어가면 마침내 천성에 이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우리 어, 기도하겠습니다.